안녕하세요. 세바시 스피치 10기 수료생 이모가 있잖아 저자 이철순입니다. 제 곁에는요, 아주 소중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. 그 친구는 시각장애인이에요. 햇빛과 그늘조차 구별할 수 없는 시력을 가졌지만 바람을 만지고 비를 느끼는 감각으로 자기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친구입니다. 네, 저는 장애인 활동지원사입니다. 처음에는 자원봉사로 시작했죠. 그런데 그 일이 제 직업이 될 줄은 몰랐어요. 예전에는 병원 원무과에서 오랫동안 근무했었는데요. 어느 순간 마음이 끌리는 일을 하기로 결심했고 기꺼이 그만뒀습니다. 물론 수입은 반도 안 되게 줄었어요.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을 하며 살아간다는 걸 제가 지금 온몸으로 느끼고 있답니다. 10여 년 전 장애인 활동지원사 교육을 받을 때였어요. 교재 첫 장에 저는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. 모든 장애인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. 장애인들에게는 진심으로 동행하는 친구가 되겠다고, 등불처럼 곁에 있겠다고, 그들이 살아가는 일이 조금이라도 덜 불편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죠. 그런데요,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제가 다짐했던 방향과는 조금 달라지더라고요. 제가 도와줘야 되는 입장이잖아요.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까 그 친구가 저를 돌봐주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일주일에 2번 정도 제가 그 친구 집 정리를 해주거든요. 근데 제가 정리하는 동안에 그 친구는 저를 먹이려고 따뜻한 밥, 반찬, 국을 준비해놔요. 며칠 전 제가 좋아하는 감자국도 해놓고요. 여름에는 콩국수, 가을바람 불면 손이 많이 가는 사골국까지 끓인답니다. 상상이 가시나요? 한 번은 명절을 앞두고 음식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쪽파를 다듬는 솜씨며 무, 배추, 당근을 길이에 딱 맞춰서 자르는 솜씨가요, 얼마나 정교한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. 경주이씨 맏며느리로 47년을 살아온 손끝은 너무 정갈했고요. 조상님 맞을 준비를 하며 조심조심 오시라고 하던 그 목소리는 정말 품격이 배어 있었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제가 그 친구를 도와주기로 한 건데 오히려 제가 돌봄을 받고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? 맞아요. 제가 도움이 되겠다고 했던 다짐과 달리 오히려 제가 도움을 받고 있었던 거예요. 둘이 같이 성장하고 있었던 거죠. 사실 그 친구도 한때는 우울증으로 정신과 치료도 받았거든요. 그때 제가 생활의 활력소가 되어주려고 애 좀 썼습니다.
예를 들면 친구가 아노말리라는 책을 읽었다면 토플갱어 이야기를 하면서 공감했고요. 또 청나라 강희제에 관한 책을 읽었다고 하면 청나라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그 친구가 더 힘을 내게 도왔어요. 지금은요, 친구의 건강한 웃음을 보면서 그 시절 함께했던 시간과 기다림이 얼마나 소중했었는지 저도 새삼 느끼고 있답니다. 저희는 그냥 친구가 아닙니다. 친구 그 이상이에요. 지금도 같이 침 맞으러 가고 시장도 가고 연극도 하고 수다도 떨며 사랑합니다. 어떤 연극을 하느냐면요, 제가 이렇게 말을 해요. 우리 철학관 차려볼까? 내가 이제 다 이렇게 수작을 부려가지고 드리는 거야. 그럼 자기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, 어떻게 샀어 그동안? 나 눈이 안 보인, 나도 그 정도는 못 산다. 그럼 저 어떻게 하세요? 막 이럴 거 아니에요, 그 사람들이. 그러면 그때 이제 또 장단을 맞춰주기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날 길거리에서 깔깔깔깔 엄청 웃는 거예요. 배를 잡고. 37년 만에 처음 웃었대요. 눈이 안 보이기 시작한 게 37년이거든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 했는데 걔는 웃는데 저는 울었어요. 근데 그 아이도 울었대요. 나를 그렇게 웃기게 해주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거. 여러분, 장애인을 돕는다는 게 그렇게 대단하거나 특별한 일은 아니에요. 그저 곁에 진심으로 서 있는 거, 그게 전부랍니다. 그 안에 삶의 가치가 있고 사람의 온기가 있습니다. 제게도 더할 수 없는 자부심을 준 내 친구와 함께 걸을 수 있어서 저는 참 든든합니다. 이상 다정한 이모라는 별명을 가진 이철순입니다. 감사합니다.